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십오 쪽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laughs> 우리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 이렇게 정했는데요. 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다 들어주셨으면 좋겠죠. 네. <laughs> 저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들이 아, 왜 이루어지지 않을까 할 때가 종종 있어요. 하나님 좀 요건 빨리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속히 응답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좀 이것만큼은 빨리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데요. 사실 잘 응답이 안 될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참 이상하죠. 왜 하나님은 아, 내가 원하는 것은 조금 뒤로 밀어두시는 것 같고, 하나님 아, 정작 예상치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경우가, 나는 이걸 원했는데 다른 것들로 채워주시는 때가 더 많은 것 같죠. 왜 그러실까? 왜 그러실까?
여러분, 사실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무엇이든지 믿고, 이 믿고에 주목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뭔지 아시죠? 믿음이 뭡니까? 우리가 믿는 믿음은요, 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데 그 말씀을 믿고 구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내 이웃을, 우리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가 기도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 저 사람보다 좀 더 잘 되게 해주세요. 그렇죠? 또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 저 사람 왜 그런가요? 저 사람 왜 저렇게 어, 나를 힘들게 하나요? 하나님, 제 마음 좀 위로해 주세요. 이런 게 사실 우리의 기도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우리가 믿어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지만 사랑해라, 사랑해라, 이걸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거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사랑함으로 들으시는 열매, 우리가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열매, 이게 우리가 믿고 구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들, 내 욕심으로 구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사실 좀 뒤로 미뤄지는 거죠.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앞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은 농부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농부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뭐예요? 가지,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포도나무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포도나무가요, 이렇게 그 예전에 저희 할머니가 원주에서 그 포도원을 이렇게 좀 하셨었거든요. 포도밭이 있었어요. 거기 가보면요, 포도나무는 어, 몇 그루 이렇게 좀 안 돼 보이는데요. 이 줄기가 그, 그 지지대를 타고 쫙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정말로 그랬어요. 포도나무는 그냥 몇 그루 안 되는 것 같은데 포도 줄기가 지지대를 타고 이렇게 쭉 나가서 거기서 주렁주렁 열매를 맺더라고요.
그 어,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그렇게 나무를 키우고 가지를 지지대를 타고 이렇게 넘어가게 하고 포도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손길이 갔겠죠. 하나님은 농부시니까 예수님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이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그 깊은 곳까지 통달하셔서 내가 그렇게 자라야지라고 이렇게 만들어 가셨겠죠. 포도나무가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뻗어내는 그 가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 붙어있는 성도, 이 성도들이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포도 열매를 맺는 거죠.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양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잘 키우셨습니다. 모든 더러운 것들을 다 제하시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복음이 우리를 향해 뻗어나갈 수 있도록 지지대를 세워주셨어요. 그리고 성도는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연결되어서 열매를 맺어 나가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셨어요. 그리고 무화과 나무에 혹시 열매가 있을까 하셔서 가셨는데 아무것도 없었죠. 왜냐하면 말씀해 보니까 아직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라고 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는데 이때 시기가 언제냐면 삼월에서 사월 정도 되는 때였습니다. 근데 무화과 나무가 일 년에 두 번 열매를 맺는데요. 그 삼, 사월에 한 번 열매를 맺고 구월, 시월에 한 번 열매를 맺는데요. 그런데 삼, 사월에 맺는 열매는 그 열매를 다 딴 다음에 그 묵은 가지에서 나는 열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구월, 시월에 따는 열매는 새 가지에서 그 나오는 열매. 이 이스라엘에서 그렇게 두 번 무화과 나무에서 무화과를 수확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새 가지에서 나오는 열매는 아주 달고 맛있답니다. 그런데 삼, 사월에 나오는 열매는 좀 작아요. 그리고 시고 떫어요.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열리는 무화과 좀 시고 떫은 좀 작은 그런 열매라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시장하시니까 그 무화과 나무 밑에 가서 열매가 있나 이렇게 보신 거죠. 열매를 기대하고 가신 겁니다. 좋은 열매를 기대하고 가신 게 아니고 시고 떫은 작은 그 무화과 열매를 기대하고 가셨어요.
그런데 그마저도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께서 책망하셨다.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에 가시기 전에 그 지난주 말씀을 기억해 보면 성전에 들어가시지 않으셨습니까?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이 장사하는 사람들이요, 특별히 제사장의 비호 아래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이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어 쫓으셨어요. 상을 엎으시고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렇게 그 장사꾼들을 쫓아냈단 말입니다. 그리고 순례객들을 등쳐먹는 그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그렇게 책망하셨잖아요. 분노하셨잖아요. 그리고 하신 일이 그 다음 날에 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찾아가신 겁니다. 저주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왜 무화과 나무를 죽게 하셨습니까? 왜 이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그렇게 대답하신 거예요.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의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왜 예수님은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으로 앞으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셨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표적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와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에 들어와 있던 장사꾼들이 열매 맺는 일들을 했나요? 아니요. 열매 맺는 일을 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일들을 한 게 아니고 다른 열매를 그냥 먹기만 했어요. 열매 맺지 못하도록 싹둑싹둑 그 싹을 다 잘라버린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사장들은 어떻습니까? 제사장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치유하고 소성케 하는 일들을 해야 됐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심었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하죠. 그마저도 있는 믿음을 그냥 다 파먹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열매, 그 장사꾼들, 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 뭐 우리들에게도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너희들 왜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냐? 왜 크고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냐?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요. 삼, 사월에 나오는 작고 시고 떫은 열매라 할지라도 그 열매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작은 열매, 시고 떫어서 정말 먹기 힘들지만 그래도 그런 열매를 우리에게 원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좋은 열매 맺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생명을 소성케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늘 드러내는 삶이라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잖아요. 하지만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산다고 할 때 이런 좋은 열매만 있는 게 또 아니지 않습니까? 때로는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할 때도 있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예상치 못한 결과가 오기도 하고요. 농사를 지을 때도 최선을 다해 물과 거름을 준다고 해도 늘 좋은 열매만 맺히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나무는 열매를 맺어야 그 쓰임이 있는 것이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잎만 무성하면 그 나무는 원래 지어진 쓰임을 다 하지 못하는 겁니다. 제사장의 쓰임, 종교 지도자들의 쓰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성전에서 제물을 파는 사람들의 쓰임은 무엇이었습니까? 로마의 압제에서 신음하는 백성들을 조금이나마 그 짐을 덜어주고 위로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통해서 희망을 주는 것이 그 사람들의 쓰임이었거든요. 그것이 그들의 열매였는데 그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오히려 사람들을 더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런 나무라면 말라버리는 것이, 베어버리는 것이, 땔감으로라도 쓰이는 것이 더 좋게 쓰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성도의 열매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열매는 무엇일까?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열매가 좋은 것이든 좋지 못한 것이든 원래의 쓰임에 있는 그 열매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좋은 열매 요구하시는 거 아니에요. 시고 떨더라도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크고 먹음직하고 아름다운 열매는 아니더라도 작고 시고 떫은 열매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어나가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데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월요일에 월요일에 어떤 권사님하고 통화를 하게 됐는데요. 이분이 참 믿음이 좋은 분이세요. 말씀도 많이 읽고, 그래서 저랑 한번 통화를 하면 좀 말씀을 많이 나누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분하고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요즘에 출애굽기를 한 오 개월 동안 계속 묵상을 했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근데 출애굽기에서 하시는 말씀이 제가 묵상한 바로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이게 전부더라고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참 많이 공감이 됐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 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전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전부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출애굽기가 더 그런 내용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올 때 하나님의 뜻을 묻는 방법을 훈련시켰다는 겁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올 때 저기 그 미디안 광야에서부터 하나님의 뜻을 묻는 방법을 계속해서 반복시켰다는 거예요, 모세에게. 그렇죠? 그 전에는 어땠습니까? 내가 왕가에서 태어났으니까, 내가 애굽의 왕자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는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해나갔어요. 자기 마음대로 그 싸움을 중재하고 어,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방법, 애굽의 그, 어, 그 채찍 든 사람들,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 모진 고문과 그런 신문을 해서 막 일시키는 그 사람들, 작업장, 작업장들을 막 이렇게 혼내주는 일들을 모세가 하지 않았습니까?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살인자가 되어서 미디안 광야로 쫓겨나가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단 말이죠. 그 다음부터는 나는 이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 다 자포자기하고 그러고 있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계속 묻기 시작하죠. 그리고 제가 애굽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애굽에 들어가서도 제가 내일은 그 바로에게 가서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습니까? 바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는 또 어떻게 할까요? 계속 하나님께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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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는 그 훈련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다음에 그대로 순종하는 연습들. 이게 모세가 했던 전부예요. 그 다음에는 어떻습니까? 예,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에서 탈출을 했는데 탈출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훈련시키는 거예요. 모세를 훈련시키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훈련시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습니까? 아니요, 듣지 않아요. 원망하고 거역하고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계속되는 거죠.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출애굽 일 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나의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던 출애굽 이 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게 출애굽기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실 열매는요, 열매는 내가 내고 싶다고 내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농부가 물과 거름을 잘 주고 아무리 잘 가꾸어도 열매를 맺는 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거든요. 노력으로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여지는 거예요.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은 그냥 눈에 보여지는 거예요. 잎이 무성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잎은 무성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잎이 무성하게 된다고 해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것은 원래의 쓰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그 자리에 세우셨을 때에는 열매를 맺게 하려고 그 자리에 세우신 거고, 오고 가고 하는 나그네들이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도록 그 무화과 나무를 그 자리에 심으신 거거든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잎만 무성한 거예요. 사람들 앞에 잘 보이도록 뭐 크고 아름답죠. 잎이 무성하면. 그런데 열매가 없으니까요, 그 쓰임이 아닌 거예요. 시고 떫은 열매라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열매를 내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되어 있어야만 맺을 수 있는 거예요. 다른 곳에 연결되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다른 곳에 연결되어 있으면 죄의 열매, 돈의 열매, 시기의 열매, 미움의 열매, 다툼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되어 있어야만 사랑의 열매, 섬김의 열매, 인내의 열매, 충성의 열매, 이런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죄악된 세상에서 벗어나는 방법, 출애굽, 죄악된 세상에서 벗어나는 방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을 이루는 방법은 나에게 부족한 것을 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이야기 많이 하시잖아요. 아니, 저 형편 조금 좋아지면 교회에서 봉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지금 좀 힘들어서 그런데 요 힘든 시기만 벗어나면 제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봉사하겠습니다. 그런데요, 그 형편이 좋아진다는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람의 욕심은요, 그렇게 쉽게 채워지지 않습니다. 형편을 이야기하다가 열매 맺는 때를 놓쳐버리고 마는 거예요. 지금은 부족해서 작고 시고 떫은 열매를 낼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열매를 매, 그 내는 연습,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되어 있어서, 그런데 내 그릇이 작아서 작은 열매를 낼 수밖에 없어요. 내 속에 아직 미움과 다툼이 있어서 시고 떫은 열매를 낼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 열매를 내는 연습들이 나중에는 크고 아름다운 열매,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열매를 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열매 맺지 않고요, 자꾸 입만 무성하게 하면요, 결국에는 베어져 버리는 거예요. 마른 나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장 잎을 내는 것보다 예수님께 연결되어서 열매를 내는 것이 더 중요한 거죠. 그 열매 맺는 연습을 통해서 정말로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꾸 입만 무성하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입만 무성하게 해서 더 큰 나무, 아름다운 나무가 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단지 보이기에만 좋을 뿐이지 원래 나무의 본 모습은 아니라는 거예요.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그것이 비록 작은 열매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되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곳에 쓰이는 열매라면 그 열매를 통해 시고 떫은 열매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열매 맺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그런 연습을 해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믿음으로 구하라, 믿음으로 구하라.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면 받으리라. 여러분, 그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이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열매 맺혀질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무엇이든지 살리고 회복하고 소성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은 비록 초라한 열매를 맺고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실망하거나 초조해하지 마십시오. 열매 맺는 습관, 열매를 내려는 노력을 하나님께서 모른 척하지 않으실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내 힘으로 내는 잎사귀로, 잎사귀로 보여지는 것에만 연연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시는 열매를 바라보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연습을 계속해 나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결국 베어지는 나무가 아니라 열매 맺는 나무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축복의 통로로 쓰임 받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